자, 이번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Day 1 디지털 도서관 구축입니다. 9페이지부터 요 내용이 좀 짧으니까 여기 문제풀이 21페이지까지 내용을 확인하겠습니다. 자, 1번에 디지털 도서관의 정의해서 우리가 옛날 책을 보게 되면 이제 콘텐츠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전부 다 용어가 이걸로 다 통일이 됩니다. 콘텐츠, 그지? 그래서 이걸 써야 됩니까? 이걸 써야 됩니까? 질문이 들어오면 이걸로 다 통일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콘텐츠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디지털 우리가 도서관이라고 했을 때 일단 이걸 이렇게 끊어보면 되죠. 디지털이 있고 도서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쉬운 게 도서관은 뭐냐라고 하면 도서관은 콘텐츠를 모아놓은 거다. 그래서 집합체를 도서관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디지털이라는 의미는 멀티미디어 혹은 전자, 가상, 벽이 없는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벽이 없는 도서관, 가상의 도서관, 전자 도서관, 멀티미디어 도서관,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걸 너무 심각하게 문제 내지는 않으니까 이런 의미다 정도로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개념적 정의로 갑니다. 자, 우리 책에 보시면요, 딱 이렇게 한 줄 나와 있습니다. 개념적 측면 해놓고 시공의 제약이 없는 네트워크 기반의 콘텐츠 시스템을 우리가 디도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책에는 딱 돼 있거든요. 그럼 이걸 우리가 좀 분석을 하면 뭐냐면, 자, 이렇게 끊어서 해석하시면 돼요. 자, 디지털 시공의 제약이 없다는 말은 뭐냐? 시공의 제약이 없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네트워크 기반이다 하면은 네트워크는 항상 관련 표준 프로토콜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때 프로토콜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DL과 DL이, 자, 이 도서관이 있고 이 도서관이 있잖아. 그러면 이제 서로 이 정보를 주고 받으려면 이게 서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일종의 약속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약속대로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 그래서 그걸 우리가 프로토콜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프로토콜 하면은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일종의 통신 규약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혹은 통신의 일종의 규칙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프로토콜은. 자, 그래서 우리가 관련 프로토콜 하면 가장 많이 여기 책에 나오는 게 뭐예요? Z39.50 프로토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다? DL과 DL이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네트워크 기반이어야 하고 관련 프로토콜을 적용해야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자, 그 다음에 하나 남았죠? 콘텐츠 시스템이다. 자, 콘텐츠라고 하는 것은 각종 정보 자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원들을 어떻게 해야 돼? 모아야 되고, 그 다음 여기에 적용 영역은 다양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자, 그래서 시공의 제한 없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관련 프로토콜을 적용하며 콘텐츠를 통합해서 다양한 영역에 적용하기 위한 개념적 측면을 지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기능적으로 갔을 때, 자, 기능적으로 갔을 때, 자, 여기 장서라는 말이 나오고 여긴 자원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자원들이 하나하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자원들을 모으면 뭐가 된다? 하나의 컬렉션이 된다. 그래서 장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하나의 자원이 모형은 전체 단위, 요걸 우리가 컬렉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자원은 하나하나의 단위를 얘기한다. 그래서 자원에 보면 여기 S를 붙이고 있죠. 하나하나를. 그래서 장서와 자원을 관리하는 시스템이며 서비스를 제공하는 포탈 시스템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 다음 정보 literacy의 전반적 활동을 지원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디지털 도서관의 기능적 측면에서 정보 literacy의 전반적 활동이라고 하면 그 내용이 어떤 게 있습니까? 라고 하면, 자, 이용자들이 우리 도서관에 와서 자, 전반적 활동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뭘 합니까? 자, 내가 원하는 책이 없으면 희망 도서를 신청할 거 아니야. 그걸 우리가 정보 요구로 표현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용자가 이거 요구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료를 검색하죠. 이용자들이. 그러면은 그 자료가 있고 없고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걸 우리가 정보 자원의 존재를 확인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적합성을 평가한다라고 얘기하면 우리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거죠. 별점 테러. 나쁘게 얘기하면 별점 테러를 하잖아. 그죠? 그 다음 좋아요. 이런 것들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정보를 가공한다 하면은 데이터를 가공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새로운 지식 정보를 생산 및 공유를 하겠다. 가장 쉬운 예로 우리 석박사학위 논문 대학에서 매년 생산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논문을 생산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대학에서 만든 연구 보고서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또 새롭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활동들을 다 literacy의 전반적인 정보 literacy의 활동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ARL이라는 곳에서, 자, ARL 하면 우리가 해석할 때 연구도서관 협의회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이건 우리가 많이 봤잖아. 학도할 때도 ARL이 나오죠, 그지? ARL 나오면은, 자, 그러면 ARL에서 디지털 도서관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느냐? 자, 첫 번째, DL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단일이 아니다. 항상 DL은 뭐예요? DL은 DL끼리 서로 연결이 돼야 된다. 아까 얘기했잖아. 관련 프로토콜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그거다. 자, 그래서 여러 개의 DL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DL은 복수로 구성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서로 주고받는 거죠. 혼자서는 DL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DL은 다양한 자원들을 뭐 한다? 연결해야 된다. 자, 연결을 어떻게 하냐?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같은 멀티미디어 형태 때문에 이들을 효과적으로 처리할 연계 뭐가 필요하다? 프로토콜이 필요하다. 보세요. 여기도 또 프로토콜이 나오죠. 그죠? 예, 프로토콜이 가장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자, 그 다음에 DL과 정보 서비스의 연계는 이용자들에게 쉽게 제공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쉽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DL 정보가 종합 검색 엔진을 통해서 공개가 돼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네이버나 다음에서 딱 치면 그 도서관이 바로 떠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안 뜨면 어떻게 돼? 연계가 안 돼 있다는 거거든. 그래서 요거는 이용자들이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포탈, 종합 검색 엔진을 통해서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DL 도서관과 서비스에 대한 보편적 접근이 목표가 되는 겁니다. 자, 요게 종합 검색을 이용해서 공개가 돼야 되고, 자, 이게 똑같죠? 이용자 네이버와 구글의 포탈을 사용해서도 접근이 가능해야 된다. 그래서 종합 검색 엔진 이용하고 포탈 이용해서 접근이 가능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L 장서는 문헌의 대체물에 국한하지 않으며 인쇄 형식으로 표현되거나 배포될 수 없는 디지털 인공물도 여기에 포함이 돼야 된다. 그러면 DL의 장서는 인공물까지 들어가야 된다. 그럼 쉽게 얘기해서 유튜브까지도 들어가야 된다 얘기입니다. 유튜브까지도 여기에서 다룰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내가 밑에 해설을 달아놨으니까 요걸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좀 빨리 이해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디지털 도서관의 발전 단계는, 자, 1단계는 우리가 뭐부터 시작하느냐? LAS 프로그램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LAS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Library Automation System입니다. 자동화 시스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게 1단계입니다. 처음에 자동화 시스템에서 출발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자라는 용어를 사용하죠. 일렉트로닉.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와서 디지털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자동화 시스템에서 전자에서 디지털로 넘어왔다. 그래서 가장 마지막은 뭐다? 디지털이다. 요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정보 자원은, 자, 이 LAS 프로그램에서는 주로 아날로그 자원 중심, 장서, 그러니까 책 위주로 이제 검색해서 찾아내는 이런 거였다면, 전자도서관이니까 전자자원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전자니까 전자죠. 그래서 장서에서 자원 중심으로 넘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DL에서는 우리가 이걸 하이브리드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자, 하이브리드 자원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를 짬뽕시켜 놓은 거예요. 자, 단행본 한 권이 있어. 그러면 장서죠, 이거는. 그죠? 북, 책 위주잖아. 자, 근데 여기 이거를 이제 전자책으로 만들었어. 그러면 두 가지, 하나의 내용인데, 동일 내용인데 두 가지를 이용할 수 있잖아. 이걸 우리가 하이브리드 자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점점 발전할수록 뭐가 더 발전하게 된다? 하이브리드 기능이 더 발달하게 된다. 그죠? 예. 왜? 여러 가지 형태에다가 동일한 내용을 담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하이브리드로 점차 발전하게 될 거다. 자, 그 다음 1단계는 이제 소유, 우리 도서관에 있냐 없냐가 제일 중요했죠. 소유. 그런데 전자 쪽에서는 소유도 되지만 뭐다? 접근의 관점도 내포가 돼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3단계는 가서 소유, 접근, 그 다음에 하나가 더 나옵니다. 그게 뭐예요? 보존이죠. 왜? 디지털 정보가 우리가 많이 확보됨에 따라서 이 디지털 자료가 휘발성, 일종의 날아갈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걸 저장을 잘 할 수 있느냐, 보존을 할 수가 있느냐, 이게 이제 관심이 더 많은 이슈화가 됩니다. 그래서 소유, 접근, 마지막 하나를 생각하시면 보존이라는 거, 요거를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목록 시스템 중심이었습니다. 우리 도서관, 왜? 마크 입력해야지, 책 들어오면. 그래서 목록 시스템, 그죠? 자, 근데 2단계 오면은 컨텐츠를 관리해야 되겠죠. 왜? 전자자원의 컨텐츠가 많아지잖아. 그래서 컨텐츠 관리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3단계 오니까 이제 이거 전체를 다 합해서 우리가 컬렉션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장서 관리 시스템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요 메타데이터는 우리가 전통적으로는 마크 중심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죠? 예, 마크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각 분야가 각 분야별로 자기들만의 고유한 메타데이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DC는 뭐 법령이라고 한다면 기록물 분야에서는 ED를 사용할 것이고, 그 다음 우리 도서관은 MODS, 예술 쪽은 VRA, 그죠? 그 다음에 매치, 이런 것들을 이제 각 분야별에 해당하는 메타데이터를 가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된 게 바로 요겁니다. 장서 메타데이터.
자, 장서 메타데이터가 그러면 뭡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은, 자, 우리가 장서를 소장하는 기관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장서를 제공하는 에이전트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모아서 하나로 통합된 메타데이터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디지털 도서관 운영 공부할 때 제일 처음에 막히는 부분이 바로 이 개념이에요. 장서 메타데이터. 왜? 우린 전부 다 목록까지는 분야별 메타데이터만 배웠잖아. 근데 이 장서 컬렉션 중심으로 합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 이게 없을까라고 해서 개발된 게 바로 장서 메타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RSLPCD를 기반으로 합니다. 여기에 이게 이제 일종의 하나의 스키마죠. 요걸 기반으로 해서 실제로 이제 메타데이터가 만들어진 게 이거 DC Collection AP가 됩니다. 자, 옛날에는 DCCD AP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건 옛날식 용어고 지금은 요걸로 바뀌었습니다. DC Collection AP로 바뀌게 되었다. 이렇게 가고, 자, 그 다음 검색 인터페이스는 우리는 뭐 OPAC을 많이 썼었잖아. OPAC이지 주로. 그죠? WebPAC, OPAC. 근데 OPAC에서 뭘로 발전하게 된다? WebPAC으로 발전하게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포탈이라는 개념으로 넘어오게 된다. 그래서 여기는 포탈이다 하는 요걸 이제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올해는 이제 이슈가 개인화와 포탈이 나오지 않겠느냐 하는 거, 요거 한번 봐두시고. 자, 그 다음에 검색 방식은 얘는 거의 장서 중심의 개별 검색이죠. 얘도 전자자원 개별 검색했습니다. 자, 이렇게 따로따로 검색하니까 불편했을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필요하다? 통합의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통합 검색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자, 그러면 시험에는 잘 안 나오지만 장서 메타데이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요거는 뭐냐 하면